알로하. 아, 선생님이 지금 어디 가냐면, 자, 진주만 갑니다. 진주만. 진주만 가는 길인데 지금 보니까 차가 좀 막히네요. 차가 좀 막히고, 어, 그런데 어쨌든 한 삼십 분, 한 삼십 분 운전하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주만 또, 어, 우리 제자님들한테 또 해주고 싶은 얘기 많은 데가 또 진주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서, 어, 필요한 내용들, 어, 선생님이 잘, 어, 전달할 수 있도록 잘 찍고, 어, 또 간단하게 설명도 하고 그렇게 해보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시자고요. 음, 날씨가 희한한 게 해가 완전히 쨍쨍하잖아요. 해가 쨍쨍한 상태에서 그대로 비가 옵니다. 해가 쨍쨍한 상태에서 그대로 비가 오고, 오늘은 이제 아침부터 조금 흐려가지고 좀 비가 오는 게 이해가 되는데, 다른 날은 막 해 쨍쨍하잖아요. 근데 비 와요, 비 와요. 막 비 와가지고 와 뭐 희한하네 막 이렇게 하면서 일기예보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진짜 하와이 같은 경우 정말 일기예보, 일기예보에 보면 원래 선생님 여행 와 있는 기간 동안에 한국에서 확인했을 때는 매일 비었거든요, 거의. 그래가지고 와 진짜 어? 어, 됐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비 처리해 주세요. 자, 그래서 아이고 내가 섰는데 신호 바뀌어가지고 차들이 뒤로 돌아가. 그리고, 그리고 아, 비 온다, 비 온다, 비 들어온다, 비 들어온다. 비 오는구나. 사실상 이 진주만이 선생님 지금 일정 중에 거의 마지막이거든요. 내일 이제 갑니다. 한국으로 다시 가기 때문에, 어, 오늘 뭐 폭우가 내리더라도 꼭 찍어야 되죠. 오늘 꼭 찍어야지 되는. 근데 비 많이 오네. 어디 가지? 진주만 보이지 않아요? 펄 하버.
좌회전하십시오.
진주만이지요. 오 분 후 도착입니다. 오 분 후. 이 하와이에서 진주만이 엄청나게 관광객들이 또 많이 오는 장소라서 선생님이 알아볼 때도 주차하러 가면은 파킹장이 꽉 찼을 거라고, 주차하기 쉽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사이에 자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역시 내가 딱 들어오니까 길을 비키네. 진주만이 도착했어요. 도착했는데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아 약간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이따 다시 만나요. 안녕.
진주만, 진주만 펄하버, 어, 번역을 하면 진주만이죠. 그래서 펄하버 Historic 어, Sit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비 온다 또. 비 왔다 갔다 이러지. 비가 계속 지금 어? 이러지. 찍어주시는 분이 비 맞아서 착한 용쌤이 우산 펴서 바꿔드렸다는 말씀드립니다. 나 그렇게 말씀드리고, 일단 저기 안으로 지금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있어요. 왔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죠. 백팩 안 된다는데, 아 그러면은 백팩 안 되면은 뭐 여기 baggage storage 있죠. 아 저기다가 가방을 맡겨야 되는데 조그만 가방도 못 갖고 어, 들어가게 하네요. 내가 볼 때 요즘 이제 그 여기저기서 테러 같은 거 많이 일어나니까 요런 선생님이 맨 가방이나 아, 조그만 가방조차도 이제 여기 맡기고 이제 들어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어, 내, 내가 좀 한, 한 가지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솔직히 얘, 얘, 얘 때문에 좀 걱정이 되네요. 얘 때문에 얘, 얘 지금 못 데리고 들어가는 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삼숭이? 우리 삼숙이, 삼숭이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삼숭이는 어, 단순한 그런 인형 물건 그런 거 아니잖아요. 선생님하고 이제 어, 피부치 같은 존재인데 어, 스토리지에 함부로 맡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습니까?
Wait for the receipt, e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ahalo.
삼숭이 괜찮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삼숭이 데리고 들어가도 된대요. 가봅시다. 근데 솔직히 그 우리 지금 삼숭이 인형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 백보다 큰데 인형 통과시켜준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왜냐면은 요만한 가방도 지금 요만한 가방이죠. 요만한 가방도 앞에 잡거든요. 근데 가방이 아니라는 이유로 인형은 들여 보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삼숭이와 함께 어, 진주만에 왔어요. 자, 선생님이 지금 와 있는 데가 바로 진주만이라고 부르는 곳에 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진주만 같은 경우는 왜 진주만이라고 부를까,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어, 보시지 않으셨으면 지금부터 궁금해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싶은 부분이거든요. 그래 진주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영어로 하면 펄 하버 이렇게 부르는 것이고, 자, 펄이 바로 진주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왜 진주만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거냐면은 여기 예전에 굴잡이가 잘 됐다고요. 굴잡이가. 그래서 물에서 진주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름 자체가 바로 이제 진주만이다 이렇게 붙어졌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기억하시고, 자, 우리가 진주만 하면은 어, 딱 먼저 제일 먼저 우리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바로 천구백사십일 년에 그 태평양 전쟁 아니겠습니까? 일본이 여기 있는 진주만을 갖다가 기습 공격을 해가지고 미국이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되게 된다라는 어, 그 스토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역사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이렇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간략하게 좀 얘기를 해봐드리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미군이 여기 진주만에 미군이 기지를 건설한 게 천팔백십칠 년부터 벌써 여기서 미군이 기지를 건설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천구백팔 년 정도가 됐을 때 여기에 뭐까지 건설을 했냐면은 배 만드는 어, 그 곳 있잖아요. 그 조선소라고 그러죠. 조선소. 조선소가 건립이 됐고, 지금 현재도 보면은 여기 현재도 지금 미군 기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도 세계 최대 규모의 조선소가 있는 데가 바로 여기라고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역사 부분 어, 선생님이 간략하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좀 말씀을 드려보면, 천구백삼십 년대 들어가게 되면 일본이 전쟁 미치광이 개또라이 되는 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자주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 내가 하와이까지 와서 개또라이 이거 하게 될지는 몰랐네요. 그래서 미국이 삼십, 그 미국이란다. 그 일본이 삼십 년대 이후가 되면 전쟁 미치광이 개또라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사변 일으키고 천구백삼십칠 년에는 중일전쟁 일으키고요. 어, 천구백사십일 년에 미국하고 한판 전쟁을 벌인 것 같다고 우리가 바로 태평양 전쟁 이렇게 한다고요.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 같은 경우는 만주사변하고 중일전쟁. 꼬마야 안녕. 안녕. <laughs> 이게 미국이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었다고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은 조만간에 시비를 걸 거야. 일본이 시비를 걸 거야. 근데 진주만을 기습 공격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 했고요. 동남아시아의 어떤 나라 중에 한 나라를 갖다가 아무래도 필리핀, 당시 이제 미국이 식민 지배하고 있었으니까 그런 데다가 혹시나 이제 시비를 그, 어, 걸면은 어, 그 시비 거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응을 할 준비를 갖다가 이제 미국이 하고 있었다, 이렇게 되는 부분이죠. 근데 당시 일본이 이제 어떤 결정을 내-, 내리게 되냐면 당-, 당시에 그 제독 중에 야마모토 제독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그 야마모토 제독이 미국이 쉬운 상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력을 동원해 가지고 한 방에 완전히 지네들 그냥 그 쉽게 표현하면 이제 조져야지, 조져야지. 어, 미국한테 이렇게 그 강력한 한 방 있잖아요. 강력한 한 방을 해야지, 요렇게 생각을 하면서 일본이 여기 진주만을 갖다가 공격을 할 때 뭐를 이제 부시고 싶었었냐면은 항공모함 있잖아요. 항공모함. 항공모함을 부시고 싶었는데 당시에 여기 있는 진주만에는 항공모함이 없었습니다. 항공모함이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 다 다른 나라 쪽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단 한 대의 항공모함도 없었고요. 여기 그래가지고 대부분 함선들, 어, 전함들이 있었다고요. 그래가지고 딱 보시면 우리가 여기 딱 보시면 하얀색 건물 하나 보이시잖아요. 그 하얀색 저 건물이 뭐냐면은 애리조나 기념관이라고, 이 태평양 전쟁에서 사망한 여기 미군 군인들이 한 이천사백 명이 넘는단 말이에요. 이천사백삼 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당시에 그 기습 공격해가지고 폭탄을 갖다가 확 떨어뜨렸잖아요. 여기 있는 애리조나 호라고 부르는 배에 폭탄이 떨어졌는데 폭탄이 하필이면 어디에 떨어졌냐면은, 어, 탄약고에 그대로 폭탄이 떨어졌다고. 그러니까는 탄약고에 그대로 폭탄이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큰 폭발이 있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대부분의 그 여기 애리조나 호에 타고 있던 군인들이 대부분 다 이제 사망을 하게 되는, 생존자가 있긴 있지만은 대부분은 이제 사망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었다. 근데 요걸 갖다가 어떻게 했냐면은 이 전함을 갖다가 치우시라는 거예요, 애리조나 호에서. 그래가지고 요거 위에다가 그대로 저 기념관을 갖다가 어, 만들어 놓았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시신도 그대로 수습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저거는 그러니까 바다 위에 있는 그냥 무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저기 들어가 보시면은 굉장히 엄숙합니다. 사람들이 함부로 막 심하게 웃고 떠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 추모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 방문하는 곳이 바로 이제 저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다. 요렇게 우리가 이제 그 혹시나 이제 우리 사람들이 하와이 진주만 혹시 하와이 오실 일이 있으면은 오아후 섬 쪽에 있는 요 진주만 같은 경우는 꼭 방문을 해가지고 저쪽에 이렇게 그 애리조나 기념관 같은 데도 들어가서 좀 이렇게 어, 감상해 보시면서 이 차 세계대전 이 참혹한 이 참 이 사망자가 여러분들 그 오천사백만 명입니다. 이 이 차 세계대전 인해서 죽은 사람들의 숫자가 오천사백만 명 이상이 된다고 하는 그 참혹한 전쟁을 얘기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쟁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다시는 이런 전쟁 자체가 우리 세계사에서 다시, 다시 이런 저, 어, 참혹한 전쟁이 없어야 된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좀 마음을 가지시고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선생님은 이제 어, 배가 고파서요. 배가 고파서 좀 먹고 어, 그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진주만이었어요. 안녕, 안녕. 자, 문 닫을 때까지 있었네요. 문 닫을 때까지, 문 닫았잖아요. 다섯 시면 문 닫거든요. 그래서 어, 문 닫을 때까지 안에 구경 잘하고 어, 나왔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선생님이 사실은 이제 하와이 여행이 지금 요 일정을 끝으로 해가지고 지금 끝입니다. 어? 지금 이제 저녁 시간, 저녁, 내가 저녁 먹으러 가서 클로징 멘트를 할지 요 앞에서 클로징 멘트를 할지 살짝 망, 망설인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어, 하여튼 지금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저녁 아, 모든 여행이 뭐 행복하고 즐거운 여행이지만 하와이 여행 어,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음, 많이 더웠고 음, 심심하면 비 내리고 음, 하여튼 그런 여행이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좋네요. 하와이는 이상하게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어, 사람을 갖다가 더 기분 좋게 하고 뭔가 변화무쌍한 거 이런 걸 갖다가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여행이었다라고 어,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선생님하고 어디서 만나시겠습니까? 딱 강의에서 딱 만나주시면 되겠죠. 선생님하고는 자, 강의에서 상큼발랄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시겠습니다. 믿고 따라오세요.
그죠? 한 번만 할까요? 주변 사람 너무 쳐다보는데 괜찮겠네. 심하게 너무 많이 쳐다보는데 괜찮. 믿고 따라오면 백 점의 길로 인도하리라. 마지막 파이팅! 아이고 아닌데. 자, 이제 진주만에서 나가려고 해요. 어, 나가려고 합니다. 이제 삼숭이도 함께 어, 진주만 와가지고 함께 했어요. 함께한 삼숭이. 어, 여기까지가 하와이 어, 였고요. 어, 선생님하고 방금 그 얘기했죠. 방에서 만나자고. 와, 오늘 막 날씨 우중충하고 하니까 마지막 인사도 완전 우중충하네요. 자, 이게 하와이 말로 하와이 말로 우리가 이제 그 안녕하세요를 갖다가 기본적으로 이제 알로하 이렇게, 선생님이 알로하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알로하 이렇게 하고 있고, 감사합니다를 갖다가 mahalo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어, 마지막 인사를 하와이 말로 하도록 하죠. Mahalo, 알로하.
He had no flowers in his hands and no time to say hello. If I were in his place, I know I would have kissed her slow.